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 귀여워라. 아니, 잠깐만요. 너무
<laughs>
네.
순하고 착한 것 같은데 친구 소개 좀 해줄까요?
네, 이 친구는 토랑이라는 친구고요.
음,
저는 계명문화대학교 펫토탈케어학부 반려동물 보건과에 재학 중인 1학년 윤수연이라고 합니다.
음,
아, 전공이 조금 다르네.
음.
약간 보건이네, 그죠?
네, 네.
보건 쪽은 저희 수의사하고 굉장히 친밀한 관계죠.
음,
아,
앞으로 우리 병원에 와서 동물 간호, 또 우리가 동물 치료할 때 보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들도 해줘야 되는 그런 인재들입니다.
네. 음, 네.
수업 커리큘럼도 조금 다르겠습니다.
관리과랑은 다르게 저희는 이제
음,
음,
해부 생리학도
음,
음, 음,
배우고 영양 쪽으로도 영양학도
아하,
음,
배우고 이제 반대로 실험 동물 쪽으로도 배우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아,
일종의 사람의 간호학을
네, 네,
예,
배우듯이 동물의 건강과 질병 관리에 대한
네, 네, 네.
아하,
모든 학문들을 배워야 되니까 생각보다 공부할 게 많을걸?
음,
네, 근데 이제 이 보건으로도 오게 된 이유가
네.
음, 음,
보건 관련 전공 과목을 공부했을 때 그때 재미를 느껴서 네, 보건 쪽으로 오게 됐어요.
음, 음, 어, 네.
아니, 토랑이는 그러면 지금 어디가 아파요? 토랑아.
아, 지금 아픈 건 없고 최근에 이제 몇 개월 전에 이제 외이염, 귀에 염증이
음, 음,
음, 음,
생겨서 이제 장기간 치료를 했었는데
아,
음.
이제 아무래도 약 부작용 때문인지 그 이후로 귀가 잘 안 들리게 됐어요. 네,
음, 나이가
아, 지금 나이가
13살?
13살.
13살.
네.
예, 그렇죠.
좀 많은 편이다, 그죠?
13살이면 우리 푸들들이 한 15년 수명을 본다면
음, 음,
음,
이제 얘는 칠순 여든?
음, 음,
아하,
의외로 나이에 비해서는 그래도 아까 전에 여기 다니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직은 굉장히 활동하고 건강해 보이던데요.
음, 네, 네, 네.
네.
산책도 1시간도 하고, 네,
음.
그랬구나.
저는 근데 같이 어려서부터 같이 토랑이랑
어,
네, 네,
자라다가 함께 했잖아요.
음,
네, 네,
또 전공도 이렇게 같이 왔잖아요.
음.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토랑이랑 이별할 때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
그죠?
어,
뭐 준비하고 있거나 혹은 그 방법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또 조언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사실, 그런 거 생각하기 싫죠.
아, 네. 그런 거 계속 우울해 있다가 이제
어, 음, 음,
아하.
어느 순간부터 이 학과에 온 뒤로는 이제 아, 지금이 중요하니까
음,
음, 어,
나중은 생각하지 말고 지금 아이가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자꾸 나중을
음,
그렇죠.
생각해버리면 지금을 놓치니까.
어,
네.
음,
<laughs> 제가 말할 부분을 더 정확하게 얘기했는데요.
아, 네.
음,
죽음을 맞이한다는 게 굉장히 무거운 주제잖아요.
음, 음,
그리고 내가 반려동물을 키우면 사실 죽음을 얘기하기도 싫어하죠.
음,
음,
왜 우리가 더 오래 살 건데 항상 이게 긍정적으로만 자꾸 생각을 하려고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들은 그 결과를 두려워하다 보면 본인의 두려움이 강아지한테도 전파가 되죠.
음,
그러면 나의 불안감과 나의 위축된 마음들이 강아지는 자기가 가장 교감하는 사람이 불안하니까 자기도
음,
음,
불안해져 버려요.
음,
음,
어찌 보면 결과는 정해져 있지만 그 결과 동안에 반려동물이 더 불행하게 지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처럼 너가 보살필 수 있는 동안에 나는 즐겁게 최선을 다할 거야.
네. 음,
이런 마음들이 사실 여기에 대한 가장 정확한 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아.
아주 정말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분 중에서 제가 가장 바람직한 모델을 오늘 만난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laughs>
아.
오히려 제가 배우겠는데요.
감사합니다.
잠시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살펴봤는데, 반려동물은 제가 보면 이렇게 행동하거나 이제
예. 음.
음,
음.
시선에 두는 이렇게 어떤 반응들,
네.
음.
아직도 얘는 아까 전에 우리 유리는 굉장히 소심하게 경계하는 것 같았지만 어느 순간에 마음을 확 줬잖아요.
음. 네.
근데 얘는 제가 옆에서 있으면서 땅도 건드려 보고 가까이 쓰다듬어도 주고 하는데 여전히 마음을 잘 안 주는 애예요.
예. 어.
아,
어.
어찌 보면 우리 보호자분한테
음,
어.
나는 우리 언니랑 함께 할 거야.
음, 음,
음.
그냥 너네들 만지는 건 되지만 내가 너한테 다가가기는 쉽지 않을걸
음,
음.
생각외로 낯선 사람들로 잘 안 친해지죠.
네, 네,
좀 그런 경향이 있어서
네.
네.
약간은 좀 약간 고집도 있고
음,
어.
자기 주관도 아주 뚜렷한 친구입니다.
음, 아,
이런 같은 토랑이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제 뭐 주위에 반려견들이 이제 보이는 어떤 분리불안, 보호자와 분리되었을 때 오는 그런 분리불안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너무 이제 애착 관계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을 때
음,
맞아요.
생기는 반대 효과.
좀 전에 저한테 짧게 얘기를 하는 게 얘가 분리불안이 있어요 하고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아, 그랬었어요?
음,
오.
그래서 일부러 줄을 풀고
음,
예.
이렇게 혼자서 돌아다니게 해보세요 라고 했어.
오.
근데 사실 분리불안까지는 아니에요.
어.
아,
그런데 둘의 이 애착관계는 정말 제가 지켜본 반려인과 반려견 중에서 가장 깊은 편이에요.
네. 아,
오.
얘는 오히려 외향적이고 주관도 있고 고집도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자기가 하는 방식을 자기가 만들어내가고 하려고 하는 외향적인 경향은 있는데, 산책을 하면서 하나의 행동은 특이점이 있어요.
음, 음.
아, 그걸 또 보셨구나.
언니가 있는 데를 항상 살펴보면서 탐색을
아, 네.
아.
해요. 아주 딱 좋아요. 네.
아, 음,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
네.
아까 전에 잠시 입 벌릴 때 보니까 송곳니 하나가 없어요.
음, 음.
아하.
어디 뒀어요?
성은 저기 지붕 위에 던져놨어요.
아하, 치아가 빠지기 시작하는구나.
<laughs> 네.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막내 나면 이제 이거 뽑아서 지붕 위에 던지잖아요.
예. 근데 어렸을 때 가지고 이제 나이가
네. 네.
네,
있으니까 이게 이제 노령화돼서 치아가
네.
맞아요.
빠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잠깐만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도 임플란트, 브릿지 뭐 아니면 틀니?
여기가 건강 365니까 아마 치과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야?
임플란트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그 강아지는 어떻게 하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어, 우리가 사람이 임플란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잘 씹기 위해서.
잘 씹기 위해서.
그리고 치아 간의 이동을 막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치열이 무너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방적으로 하는 경우.
그렇죠. 네.
근데 사람도 한 80세 정도가 되면 자기 치아를 가지는 경우가 잘 없어요.
예.
대부분 틀니를 하시거나 또 이제 임플란트를 해서 자기의 치아를 만들어야 되죠.
예.
사람들한테 치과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하고 다양해요.
음. 음.
그 이유는 일단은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씹는 맛을 느껴야 되고, 두 번째는 말을 하거나 상대방과의 대화를 할 때 미관상의 이유 때문에 바른 치열과 건강한 치아는 사람들의 오복 중에 하나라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나이가 들었어도 꼭 필요한 과정이 되죠. 반면에 개의 경우 사람의 씹는 이는 별로 없어요.
음.
양쪽 어금니 2개 정도가 사료같이 딱딱한 음식을 씹어내는 역할을 하지만 개들 또한 10살에서 12살 정도가 되면 이 치아 뿌리가, 잇몸이 녹는다 그러죠.
음. 음.
잇몸이 약해지면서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치아의 뿌리가 약 60, 70% 이상 손상이 되면 사실 제거해 주는 게 동물 입장에서는 편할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염증만 생기고 통증만 유발하기 때문에.
음. 음.
그런데 개들 같은 경우 임플란트 하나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개들은 치아와 관련된 치료를 할 때마다 전신마취를 해야 돼요.
음.
마취의 과정이 반복되어서 어려운 단계를 거쳐서 치아를 심고 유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임플란트 하나 하기 위해서 보통 병원을 여러 번 가잖아요.
아유, 과정이 좀 걸리죠.
네. 그 과정마다 마취를 한다는 게 동물의 복지 차원에서는 맞지 않는 것. 두 번째는 우리가 임플란트를 했을 때 우리 스스로가 조심하죠.
예.
혹시나 부러질까 봐 딱딱한 거 씹지 마세요.
맞아요.
당부를 주고 조심하잖아요. 근데 개들은 씹을만 하네 하면 딱딱한 개꿈을 씹어버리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어렵게 마취 과정에 들어가서 치료를 해주는데 불과 하루 만에 치료했던 치아를 부러뜨려 보고 나면 이게 과연 개들의 삶의 질에서 합당한 것인가? 여기에서 개의 치과 관리는 안타깝지만 최대한 건강할 때 유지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치아에 문제가 있으면 정기 검진을 통해서 우리가 일명 스케일링이라고 얘기하는데, 동물의 스케일링은 예쁘라고 하는 치석 제거가 아니고요. 치석도 제거하지만 잇몸 손상을 예방하는 치료 과정을 통틀어서 그냥 반려견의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치아 관리들이 한 10세 정도가 되면 거의 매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마취의 과정이 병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 보호자분이 좀 주저하다 보니까 조금 치아가 더 빨리 잃는 경우가 생기죠. 우리 토랑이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제 치아 뿌리가 약해진 상황에서 어느 순간 좀 맛있는 걸 씹거나 개껌을 씹다가 치아가 이렇게 툭 빠졌을 거야.
음. 네.
그렇죠?
음. 음.
한번 이도 한번 볼까, 이제?
네.
이제 아이 컨택 하는데.
음. <laughs>
자, 이 한번 만져볼게. 자, 옳지. 아이고, 왼쪽 아래쪽 송곳니가 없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벌려졌어. 와, 의외로 어금니 쪽 건강은 아주 좋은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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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열심히, 네, 매일 닦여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잘 먹었으면 좋겠어서, 네, 열심히 닦이고 있어요.
치아 잘 닦였구나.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 관리하는 반려인인데?
아, <laughs>
아하, 이 보건 쪽으로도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네.
네.
토랑이의 영양이나 보건은 더 잘 이렇게 또 지켜줘서
네, 네.
네.
아마 장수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아니, 토랑이가 행복해 보이네요.
그러니까요.
아,
토랑이도 행복하고 또 우리 보호자도 행복하고 같이 행복한 게 그게
음,
네.
이제 반려견한테는 또 반려인이
음,
네.
또 다른 또 반려의 또 역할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게 제가 오랜 기간 이 동물 진료를 할 때 공통적으로 질문하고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네.
대부분의 반려인들이 우리 개가 나이가 들면 남은 수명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서 맛있는 것도 주고 또 이렇게 못다한 여행도 같이 하고 시간도 보내려고 애쓰는데, 서도에 우리 학생이 그랬잖아요. 남은 기간을 고민하기보다는 지금을 최선을 다할 것이다. 반려인이 행복하면 무조건 반려견은 행복해져요.
음,
반려견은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사람과 함께 살면서 사람의 눈빛, 사람의 표정과 교감하면서 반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슬프고 불안할 때 내가 슬픈 마음으로 동물을 대하면 동물은 불안해져요.
음, 음,
이렇게.
반려인이 행복하고 긍정적이어야 반려견도 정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아, 이 가장 스탠다드한 어떤 반려인과 반려견의 그런 모습을 또 보셨다고 그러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이 새해부터 이렇게 좋은 어떤 관계가 너무 좋네요.
음,
야.
음,
지금 촬영은 2022년 가을입니다만 이 방송이 이제 2023년 새해에 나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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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023년 토끼의 새해 소망 하나.
네. 우리 가족, 그리고 반려견, 반려묘 함께 그냥 있는 것만으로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때도 같이 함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함께 하자.
어,
네, 네,
아, 이거야말로 그 존재의 가치 아니겠습니까?
맞네요. 어,
네,
건강이고 돈이고 이런 게 다 필요 없고 그냥 존재 자체로
어, 네.
네,
행복감을 느끼는.
어.
네.
어허, 굉장히
오히려 제가 오히려 배움을 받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오늘 배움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어허.
자, 우리 계약서 적읍시다.
치즈까지.
<laughs> 아, 진짜요?
졸업하자마자.
야.
음.
정말 이런 마음으로 반려동물을 돌보고 있는데
음.
그러니까.
음.
다른 동물들이라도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음.
맞아.
저는 분명히 우리 학생이 돌보는 모든 동물들은 다 행복해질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